안녕하세요. 교육학 밥친구 이쌤의 맛있는 교육학. 오늘은 가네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어서 가네 9가지 수업 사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9가지 수업 사태는 우리 전 시간에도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긴 했지만 이제 교실에 들어가서 이제 교실문을 닫고 나오기 전까지 이제 교사가 9단계에 맞춰서 이제 수업을 제시하면 효과적으로 수업을 할 수 있다라는 이제 수업 설계 이론 모형입니다. 그래서 내용을 좀 살펴보면 학습이 일어나는 학습자의 내부 과정을 정보 처리 과정에 근거해서 설명하고 있다. 그리고 이러한 학습 과정을 촉진하는 외부의 교수 활동을 9가지 수업 사태로 제시한 이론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 9가지 수업 사태라는 것은 수업이 일어나는 상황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외부의 교수 활동, 교수자가 제공하는 교수 활동을 9가지 수업 사태로 제시를 한 거고, 그러면은 9단계의 수업 단계, 수업 사태에 따라서 학습자들은 계속해서 이제 학습자 머릿속에서 뭔가가 일어나겠죠. 인지 과정이 이루어진단 말이죠. 그걸 정보 처리 과정에 근거해서 설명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건 사실은 이제 교사 입장에서 어떻게 수업을 할 것인가 하고 그때 학습자의 머릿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나 요거를 이제 양쪽에서 각 9개씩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다음에 정보 처리 과정에 근거했다라는 거는 정보 처리 이론, 그러니까 학습자의 내부 과정이 정보 처리 이론에서 봤었던 인지 과정, 거기에 비유를 해가지고 거기에 근거해서 설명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보 처리 이론은 이제 교육심리, 인지주의 학습 이론 중에서 중요한 학습 이론인데, 이제 인간의 사고 과정을 컴퓨터가 정보를 처리하는 과정에 비유한 이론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단위 수업 모듈을 설계할 때 9가지 일련의 사태를 포함하도록 안내함으로써 처방적 교수 설계 이론의 모습을 갖추게 된다. 처방적이다. 이렇게 하시면 효과적으로 수업할 수 있어요 라고 알려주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9가지 수업 사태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럼 우리는 이걸 다 외워야 됩니다. 자, 교수 사태. 교사가 가르치는 거죠. 교사가 이렇게 처음에 이제 교실에 들어가서 주의 집중 유발부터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문 닫고 나오기 전에 파지와 전위 높이기를 하는 거고, 그때 이제 학생들의 머릿속에서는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단계는 주의 집중 유발이에요. 학생들의 주의가 집중되지 않으면 학습은 일어나지 않겠죠. 교사가 이제 내용을 설명해야 되는데 막 애들이 다 딴짓해. 안 봐. 그럼 학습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교수 학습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업을 시작할 때는 우선적으로 학습자의 주의 획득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학습자의 주의를 이제 획득하려면, 주의 집중을 유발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딱 쳐요. 갑자기 조용한데. 그럼 애들이 딱 쳐다보겠죠. 그래서 이게 사실은 제일 효과적인 방법이고, 학생들을 집중시키는데 제일 좋은 방법은 시청각 자료를 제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영상을 뭔가를 틀어준다거나 뭐 화면을 띄운다던가 뭐 그런 소리가 난다던가, 그럼 일단은 뭐야? 라고 보게 되잖아요. 그게 가장 쉽게 학생들의 주의 집중을 유발할 수 있는 방법이고, 혹은 또 이런 것들도 방법이 될 수 있죠. 흥미로운 질문 같은 것들. 흥미로운 질문을 한다거나 아니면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물론 이제 수업 내용과 관련이 있어야 되겠죠? 아, 어제 요 앞에서 사고 났던 거 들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한다. 그럼 애들이 이렇게 뭐지 뭐지? 딱 집중하잖아요. 그게 바로 주의 집중 유발입니다. 그러면은 앞에 있는 건 교수 사태고 뒤에 있는 건 이제 학생들의 인지 과정이에요. 그러면 교사가 주의 집중을 유발하면 학생들은 주의를 집중하겠죠. 그럼 이제 나를 다 쳐다봤어요. 쳐다봤으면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냐면 목표를 제시해야 됩니다. 우리가 뭘 할 것인가. 그리고 목표를 제시했다는 건 수업이 끝났을 때 학생들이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목표라는 거는 앞에서 우리 5가지 학습 영역 배웠을 때 그 얘기했잖아요. 학습 결과라고. 수업이 끝났을 때, 학습이 끝났을 때 너희들은 이런 것을 할 수 있을 거야 라는 걸 알려주는 게 목표를 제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학습이 끝났을 때 성취할 수 있는 능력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인식하게 해주는 거예요. 이 수업이 끝나면 여러분들은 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교통표지판 되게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럼 교통표지판에 대해서 이제 잘 구별하고 그 표지판들이 의미하는 걸 좀 배우는 게 이제 목표다라고 하면은 너희들은 이번 수업이 끝나면 이제 교통표지판 같은 걸 길 가다 봤을 때 그 의미도 잘 알 수 있을 것이고 구분도 잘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알려주는 거죠. 그러면 학생들은 뭘 갖게 된다? 기대를 갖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는 뭐 어떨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론적으로는 그래요. 내가 그러면 수업이 끝나면 이걸 할 수 있겠구나 라고 기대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에 뭘 하냐면 지난 시간에 배웠었던 내용을 회상을 하는 거예요. 당연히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과 관련 있는 내용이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관련된 내용 중에서 이전에 뭐 배운 내용들이 있다. 그러면 그걸 어떻게 돼요? 끄집어 와가지고 머릿속 어디 저기 깊은 곳에 잠자고 있잖아요. 어디에? 이제 정보처리 이론 배우셨다면 장기 기억 속에 자고 있잖아요. 그럼 걔를 어디로 꺼내가지고 와야 돼요? 일하는 공간, 작업 기억으로 끌고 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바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새로운 정보를. 그래서 이전에 배운 관련 내용을 작업 기억에 회상할 수 있도록 자극해주는 거예요. 우리 예전에 지난 시간에 관련된 내용 이런 내용 배웠었죠? 그러면서 이제 그 내용을 끄집어 와가지고 아 맞아 맞아 관련된 내용 이거 배웠었지? 아 요거랑 관련된 내용이구나 이렇게 회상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전 시간에 배운 내용을 복습해서 회상하거나 이제 그게 잘 안 돼요. 그걸로 부족하다 그러면은 이제 필수적인 선행 지식, 기능 같은 것들을 이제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직 본 수업 안 들어갔잖아요. 여기까지는 수업 준비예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새로운 내용을 제시하기 전에 이제 학습을 위한 준비 단계로 세 단계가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외우기가 되게 힘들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뭐 머리글자 따서 외우는 것도 방법이고 뭐 기계적으로 반복적으로 보는 것도 방법이지만 이제 요거를 외울 때는 순서를 기억할 때는 아, 내가 내년에 합격해서 학교에 갔어요. 교사가 됐어요. 아, 수업 들어갔어요. 그러면 어떤 순서로 할 것인가, 수업을 진행할 것인가 요걸 떠올리시면 기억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맨 처음에 딱 들어갔어요. 그러면은 이제 애들이 아무도 날 안 봐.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주의 집중을 유발해야겠죠. 여러분 이거 봤어요? 이러면서 그러면 애들이 딱 집중하겠죠. 그러면 그 다음에 뭘 한다? 우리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은 이겁니다. 수업 끝나고 나면 여러분들 이런 거 할 수 있어요. 그러면서 목표를 제시해 주는 거예요. 그럼 학생들이 기대를 갖게 되겠죠. 그러면 뭐 한다? 그 다음에 우리 지난 시간에 관련된 내용 이런 거 배웠었잖아요. 기억나요? 그러면서 설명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학습자의 머릿속에서 장기 기억에서 잠자고 있던, 저기서 장기 기억은 활성화가 안 되어 있잖아요. 도서관 같은 곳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잠자고 있어요. 그럼 거기 있는 기억을 이쪽으로, 일하는 공간으로, 살아있는 공간으로 끄집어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어요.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수업을 시작하는 겁니다. 오늘의 배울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해줘야겠죠. 그게 바로 자극자료 제시입니다. 그러니까 표현 자체가 자극자료 제시, 그러니까 딱 와닿지가 않는데 그게 뭐냐면 학습할 새로운 내용을 제시하는 거예요. 오늘 배울 내용은요, 가네 9가지 수업 사태예요. 가네 9가지 수업 사태는요, 이렇게 다 9가지 교수 사태와 학생들의 9가지 인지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설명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자극자료 제시예요. 그러면 학습자는 새로운 지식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알 수 있게 제공받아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쉽게 얘기하면 오늘 배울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거잖아요. 그게 자극 자료 제시예요. 그러니까 배울 내용을 제시하는 거예요. 그럼 학생들은 머릿속에서 뭘 하게 되냐면 선택적 지각을 하게 됩니다. 지각이라는 건요, 그 의미를 파악하는 거잖아요. 아, 이런 거구나 라고 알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어떻게 이루어진다? 선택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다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제가 지금까지 뭐 특강 여러 개 이렇게 했었지만 제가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들이 다 있어요. 그럼 선생님들 그거 다 받아들였어요? 우리 교육학 교재에 산 것만 해도 400페이지가 넘어요. 그러면 내가 1회독 했어. 그럼 그 내용 다 받아들이나요? 아니죠. 중요한 내용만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내용을 다 받아들일 수는 없어요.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다 외울 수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아, 나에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을 선택적으로 받아들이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교사는요, 뭘 해야 되냐면 학생이 선택적으로 지각을 잘 할 수 있도록 자극 자료를 잘 제시해야 돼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요.
이렇게요. 자, 어떤 부분 먼저 보실 거예요? 이렇게 내용이 있으면 선택적 지각 먼저 보겠죠? 별표 붙였어. 학습할 새로운 내용 제시. 밑줄에 별표야. 그럼 이거 먼저 보겠죠? 그럼 이런 부분에 먼저 우선적으로 선택적으로 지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볼드를 쓴다거나 아니면 색깔을 넣는다거나 별표를 친다거나 이런 것들은 효과적으로 자극 자료를 제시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선택적 지각을 돕는 거죠. 이것도 같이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교사 입장에서는 새롭게 배울 내용 다 설명했어요. 그럼 그 다음에 뭘 해야 될까요? 나는 설명을 했지만 얘네들은 아직 받아들이지 못했다. 듣기만 했어요. 아, 이런 내용이구나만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학생들이 그 지식을 자기의 것으로 만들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 그게 뭐다? 학습이잖아요. 그러면 뭐 해야 된다? 학습을 안내해야 됩니다. 그게 학습 안내 제공이에요. 그 내용들을 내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학생들이 도와주는 게 학습 안내 제공입니다. 그러면 이제 새로운 내용들을 사람이 받아들일 때 어떻게 받아들이게 되냐면요. 내가 이미 알고 있는 내용들하고 관련지어서 받아들이게 돼요. 그래서 내가 이미 알고 있는 내용들하고 좀 연결이 되고 알고 있는 내용들이 많으면 더 쉽게 받아들일 수 있겠죠. 그러면 교사는 뭘 해줘야 되냐면 새로운 정보들을 이미 알고 있는 지식들과 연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아, 얘들이 효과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그래서 어디로 가도록? 장기 기억으로. 정보들이 이렇게 착착착착 정리돼서 이제 오랫동안 모을 수 있는 장기 기억으로 저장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때 학습자의 머릿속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의미론적 부호화가 일어납니다. 자, 부호화라는 거는 이제 정보처리 이론에서 이제 배우게 될 건데 아직 정보처리 이론을 배우지 않으셨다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우리 기억 저장소는 감각기억이 있죠. 작업기억이 있고 장기기억이 있습니다. 간단하게만 설명을 할게요. 그러면 감각기억은요, 그냥 정보들이 우리가 걸어가다 보면 많은 것들 보게 되고 많은 것들 듣게 되잖아요. 그러면 걔가 처음으로 딱 들어오는 곳이 감각기억이에요. 근데 얘는 주의를 집중하지 않으면 그냥 금방 날아가 버려요. 없어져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감각기억은 이제 아주 잠시 동안만 정보가 머무르는 곳이고, 여기서 주의를 기울이고 지각을 하면 걔가 어디로 넘어가냐면 작업기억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작업기억은 이름이 작업기억이에요. 모든 작업을 다 여기서 하기 때문에 작업기억이에요. 정보를 처리해요. 정보를 처리해서 어디로 보내줘야 돼요? 장기기억으로 보내줘야 돼요. 이름이 장기기억이죠. 그러면은 장기기억에 있는 정보는 오랫동안 한번 들어가면 안 잊어버린대요. 그러니까 이제 인출을 못할 뿐이지 꺼내질 못할 뿐이지 머릿속에 있다고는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오랫동안 기억될 수 있는 장기기억으로 넘겨줘야 돼요. 그럼 그게 우리가 공부하는 과정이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를 보내줘야 되는데 이거를 정리할 때 우리 교육학도 내용이 너무 많잖아요. 그러면 얘가 잘 안 넘어가. 자꾸 여기서 없어져 버려. 그럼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효과적인 방법을 사용해서 여기로 보내줘야 돼요.
그럼 그 효과적인 방법이 뭐냐면 그게 바로 부호화예요. 뭐 예를 들면 우리 앞에서도 계속 얘기했었던 뭐 그 머리글자 따가지고 기억하는 거, 이런 것들도 부호화 전략이고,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정보들이 이렇게 있으면 카테고리별로 묶는 거예요. 비슷한 것들끼리 묶어가지고 이제 정리를 해서 좀 기억을 하면 좀 기억이 잘 되겠죠. 그것도 부호화 전략이고, 아니면 이미 내가 알고 있는 내용하고 좀 연결지어가지고 기억하는 것도 이제 부호화 전략입니다. 이런 다양한 부호화 전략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부호화 전략들을 통해서 이제 장기기억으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럼 학습자의 머릿속에서 뭐가 일어난다? 부호화의 과정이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어떤 부호화? 의미론적으로, 기계적으로 외우는 게 아니라 의미론적인 부호화가 일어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교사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죠. 내가 자극자료 제시했어. 새로운 내용 설명했지? 그 다음에 너희들 머릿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내가 도와줬어. 그러면 어떻게 생각해요? 너네 그럼 알겠네? 근데 내가 볼 때 너희들이 정말 알았는지 잘 모르는지 내가 그걸 좀 확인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요? 해봐. 그게 수행유도예요. 시키는 거. 학습된 내용들이 학습자에 의해서 실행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수행을 이제 해보라고 시켰는데 잘 해요. 그러면 교사는 생각하겠죠? 아, 얘네들이 잘 배웠구나. 근데 해봐. 그런데 잘 못해요. 그럼 어떻게 생각해요? 제대로 학습을 못했구나 판단하겠죠. 그래서 학습자가 실제로 새로운 학습을 했는지 증명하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수행 유도예요. 아, 잘 배웠나? 확인하기 위해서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은 수행을 유도한 거죠. 해봐 라고 시킨 거잖아요. 그러면은 학습자는 뭐 해야겠어요? 해야겠죠. 그걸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재생합니다. 그리고 반응을 보이는 거죠. 하는 거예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수행을 유도할 수 있냐면요. 뭐 연습 문제 주고 풀어 라고 할 수도 있고, 뭐 질문 같은 거 할 수도 있겠죠. 물어보면 대답해봐. 아니면 실험해봐. 실습해봐. 이런 것들이 이제 수행 유도의 방법이 될 수 있어요. 그랬는데 잘했어. 그러면 아, 학습이 제대로 이루어졌군. 잘 못하면 아, 제대로 안 이루어졌군. 이런 걸 판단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시켰어요. 그래서 시켰으면 그 다음에 항상 교사는 뭘 줘야 되냐면 피드백을 줘야 됩니다. 이건 교육학에서 이제 어떤 경우든 똑같아요. 교사가 뭔가를 시켰다, 시험을 봤다. 그러면 항상 뭘 줘야 되냐면 피드백을 줘야 돼요. 잘했네, 못했는지, 내가 잘했는지 못했는지 어떤 부분에 문제가 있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선생님만 혼자 알고 안 알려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피드백을 줘야 됩니다. 그럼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겠죠. 피드백을 제공할 때는 자, 학생이 잘한 경우랑 잘 못한 경우가 있겠죠. 그럼 잘했어요. 그러면 어떤 피드백을 주겠어요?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겠죠. 그게 어떤 역할을 하게 되냐면 강화의 기능을 하게 됩니다. 강화. 강화라는 거는 이제 행동의 빈도와 강도를 높이는 것을 이야기를 하죠. 그럼 뭐예요? 내가 잘했는데 선생님이 긍정적으로 이렇게 칭찬해줬어요. 긍정적 피드백 줬어요. 그럼 어떻게 생각해요? 더 잘해야지. 더 열심히 해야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잘 못했어요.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부정적인 피드백 주고 이제 안 하고 싶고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제 교사가 어떻게 피드백을 주겠어요? 지금 잘했는데 이 부분이 조금 부족하구나. 이 부분을 개선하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지금 뭘 잘못했고 내 수준이 어느 정도 있고 어떻게 해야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지를 피드백을 받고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개선이 되겠죠. 그게 피드백의 역할이에요. 그러면 학생들은 어떻게 된다? 강화하는 과정을 겪게 된다는 거죠. 내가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계속해서 잘해야겠구나. 아니면 아, 내가 이 부분이 문제가 있으니까 고쳐야겠구나 라고 하면서 더 열심히 학습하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성취행동 평가입니다. 이제 다 끝났어요. 그럼 뭘 해야 돼요? 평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본 수업 내용인 거죠. 다 확인했어. 이제 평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밑에 성취행동 평가랑 전이와 파지 높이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습이 다 끝났는데 이 내용들을 다른 상황에도 전이할 수 있도록 이제 연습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평가를 합니다. 책에 따라서는 수행평가라고 되어 있기도 해요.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수행평가는 이제 학생의 수행을 평가한다, 성취행동을 평가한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평가를 했어요. 성취행동이 적절하게 유발됐다. 그러면은 그게 단서가 되는 거예요. 어떤 단서가 되냐면, 아, 학습이 잘 이루어졌구나. 얘 제대로 학습했구나. 앞으로도 할 수 있겠구나. 그래서 이걸 재생 단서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재생이 뭐예요? 아까 수행 유도에서 재생했잖아요. 그럼 앞으로도 얘가 계속해서 재생할 수 있겠구나 라는 단서가 되는 거예요. 성취행동 평가를 했는데 제대로 잘 못했어요. 그러면 얘 이거 앞으로 못할 것 같은데? 문제가 있는데? 이렇게 판단하는 거죠. 그래서 재생을 위한 암시, 재생 단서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파지 및 전이 증진입니다. 평가에서 끝난 게 아니에요. 아직 수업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다 끝났으면 교사가 뭘 해야 되냐면 학생들이 내용을 잘 파지할 수 있도록, 그리고 전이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까지 수업에 들어가는 거예요. 파지라는 건 뭐예요? 안 잊어버리고 기억하는 거잖아요. 계속해서 기억하도록. 전이는 다른 상황에 이제 뭐 적용할 수 있도록 하는 거잖아요. 그럼 그런 연습들을 좀 시켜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파지를 하게 해주려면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어떻게 안 잊어버리게 할 수 있죠? 반복이에요. 마무리하면서 이제 다시 이제 반복해가지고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그게 파지를 돕겠죠? 그 다음에 전이는 뭐냐면 다른 상황에 적용할 수 있도록 연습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내용을 좀 읽어보면 자료를 다시 점검하는 것은 기억을 확실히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건 파지죠. 다양한 상황과 문맥에 적용하는 것은 전이를 도와주는 것이다. 그래서 다양한 상황에 연습시키는 것. 그것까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학습된 특정 상황을 넘어서 사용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그럼 어떻게 된다? 비로소 일반화가 되는 거예요. 아, 나 어디에서든 써먹을 수 있겠다. 그죠? 전이가 되는 거예요. 적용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것도 이제 형성평가 보고 하다 보면은 요런 내용들 답이 파지 및 전이 증진이에요. 근데 파지 및 전이 증진에 대한 이런 내용들을 설명을 해요. 뭐 예시를 들어요. 그러면 어떻게 오답이 많이 나오냐면 수행유도라고 이제 오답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직접적으로 뭘 했잖아요. 아니면은 뭐 평가. 직접적으로 문제 냈잖아요. 그러면은 그것도 이거 똑같은 거 아니에요? 구분 어떻게 하죠? 그러는데 이때 이제 전이를 증진시키기 위해서는 일단은 그러니까 앞에서 뭐 수행을 유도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평가를 한다던가 이럴 때는 그 학습 내용에 한해서 하는 거예요. 전이는요, 다양한 상황에 적용시키는 거예요. 뭐 현실과 관련된 상황에 적용을 시킨다던가 다양한 문맥을 제시한다던가 그래서 좀 더 확장시켜서 어떤 상황에서도 할 수 있도록 연습을 시키는 것은 전이 증진에 해당된다. 이렇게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 배웠어요. 그러면 이제 요거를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럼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수 사태부터 볼게요. 교실에 들어가서 나오기 전까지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맨 처음에 교사가 수업에 들어가서 주의를 집중시키는 거죠. 나를 볼 수 있도록. 그래서 주의 집중을 유발하죠. 그러면은 그 다음에 우리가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은 이런 것들입니다. 수업이 끝나고 나면 여러분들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어요 라고 하면서 목표를 제시하죠. 그 다음에 뭐 했었어요? 아, 우리 지난 시간에 관련된 내용 이런 거 배웠었죠? 라고 하면서 선수학습 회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뭐 하죠? 그 다음에 우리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 이런 거예요 라고 하면서 배울 내용 새롭게 제시하죠. 그게 자극자료 제시라고 했어요. 그러면 새로운 내용 설명했죠? 그럼 그거 어떻게 해야 돼요? 학생들이 학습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잖아요. 머릿속으로 집어넣을 수 있도록. 그게 학습 안내 제공입니다. 그럼 이쯤 되면 이제 학생들이 제대로 머릿속에 넣었는지 안 넣었는지 학습이 됐는지 안 했는지 궁금해지죠? 그러면 해봐 라고 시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뭔가를 했어요. 그럼 뭘 줘야 돼요? 피드백을 주는 거죠. 그럼 다 끝났어. 그 다음에 뭐 해야 됩니까? 아, 이제 얘가 이제 앞으로도 또 다시 시켜도 시간이 지난 다음에 시켜도 이걸 재생할 수 있을까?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 평가를 하죠. 그 다음에 다양한 상황에 적용할 수 있도록 그리고 잊어버리지 않도록 파지와 전이 높이기를 하게 됩니다. 그럼 이때 학습자의 머릿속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이제 교사가 주의 집중 유발을 하면 주의를 집중해야겠죠. 어, 뭐지? 그리고 주의를 집중하고 목표를 제시했어요. 그러면은 뭐랍니까? 기대를 하게 되죠. 아, 나 수업 끝나면 이런 거 할 수 있겠구나 라고 기대를 하게 되죠. 그 다음에 우리 지난 시간에 이런 내용 배웠었죠? 라고 선수학습 회상하면 이제 장기 기억 속에서 자고 있던 정보들이 어디로 옵니까? 작업 기억으로 오죠. 그래서 그걸 작업 기억으로 재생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새로운 내용 제시했죠. 그러면 새로운 내용 제시하면 그걸 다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럼 어떻게? 중요한 내용들 위주로 선택적으로 지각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새로 제시한 내용 머릿속에 넣어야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한다? 효과적으로 넣기 위해서 의미론적으로 부호화를 하게 된다. 그 다음에 시키면 한다.
재생과 반응. 그 다음에 피드백을 주면 나 더 열심히 해야지 라는 강화를 받게 됩니다. 그 다음에 성취행동 평가하죠. 그러면 뭐가 된다 이게? 아, 앞으로 내가 할 수 있겠구나. 재생 단서, 재생을 위한 암시가 되고, 파지와 전이 높이기를 통해서 다양한 상황에 막 적용한 연습을 하게 되면 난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어. 일반화가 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9가지 수업 사태 같은 경우는 외울 내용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한 번에는 이번 시간에 다 외우기는 아마 쉽지 않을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단계에서는 이 내용들을 봤을 때 이제 어떤 것들을 의미하는지 좀 이해가 됐다라면 충분히 의미가 있고, 이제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계속해서 반복을 하면서 이 과정들에 좀 익숙해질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너무 이제 첫 시간부터 부담을 갖고 나 이 내용 너무 어려워서 다 못 외울 것 같아 이렇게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어요. 아직은 시간이 있다라는 거 대신 천천히 계속해서 반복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혹시 오늘 강의 듣고 추가로 궁금한 부분 있으신 선생님들은 여기 카페로 질문 주시면 되고요. 항상 밥친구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오늘 강의가 선생님들 이제 밥친구로서의 역할도 충실히 하고 이제 학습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